은호가간다 저는 전우고요.
저는 촬영 친구야. 은호야, 오늘은 뭘 보여줄 거야?
네, 잠깐만요. 돈, 돈, 돈.
오, 이거 뭐야? 오, 이게 뭐지?
자, 이게 뭐냐면 바로 이게 바로 이공이사, 이공이사 그 최신형 삼성 노트북입니다.
우와, 삼성 노트북이야? 우와.
이공이사 최신.
아, 앞에를 보여줘. 우와, 갤럭시북!
오, 깜짝이야.
갤럭시북 사 프로! 언박싱 하나요?
자, 이 비닐을 어떻게 뜯죠?
자, 비닐은 위험하니까 아빠가 뜯어드릴게요.
네, 잠깐.
자, 비닐을 벗겼고요.
네.
한번 열어보시죠.
오,
쫀쫀. 우와, 영롱하네요.
여기 이렇게 충전하는 케이블.
음, 충전 케이블 있고요. 그리고 이걸 이렇게 들어보세요.
자, 대망의. 자, 대망의.
무게는 어떻습니까?
무게는 살짝 무겁고요.
네.
살짝 무거운데 일단은 이거는 이, 이것도 있다.
자, 다른 부속품은 음, 설명서 있고요. 케이스는 이렇게 덮어 놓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네, 그리고
오. 자, 갑니다. 잠깐만요. 오,
오, 예, 오, 삼성 반짝반짝하네요.
이 자태가 보이십니까?
올리면 오,
자, 일단 종이를, 와,
그리고 자, 한번 전원 버튼을 켜볼까요?
전원이 이건가?
그렇죠. 눌렀어요?
한 번만 누르는 거예요?
네.
꾹 누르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런데 전원이 안 들어오네요.
뭐죠?
다시
지금 케이블을 연결했거든요. 이거 충전?
눌러보겠습니다.
뭐죠? 어, 됐다. 어, 삼성 갤럭시. 아빠가 찍어주세요.
아니요.
로딩 중. 여기 무선 키보드도 있고요.
네, 그건 사은품이죠.
이건 무선 마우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거 아마 윈도우 십일일 거예요. 기존 저희 컴퓨터보다 더 높은. 오!
컴퓨터가 켜졌고
한국어. 예.
터치로 보는 건 어떨까요?
터치 됩니다.
아니요. 음.
입력기요?
네. 아니요. 건너뛰기.
건너뛰기. 네트워크는 잠깐만요. 네트워크 이거 개인정보니까
예, 피디 칠사구 잠깐 넘어갈게요.
지금 와이파이는 연결했거든요. 다음 업데이트 확인 중. 최신 버전 있는지 확인하고 있어. 나중에 이, 이 키보드도 사용하기 때문에 피씨를 계속 켜놓으세요. 좋은 일이 <laughs> 생길 것입니다. 거의 다 되었습니다. 나 이 화면 많이 봤는데 이거? 이 화면? 이거, 이 화면 이거 로그아웃 했, 했을 때 이거 나오는 화면 아닌가 이거? 오!
수락.
수락. 로그인!
자, 이민서는 마이크로 계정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이것도 개인정보 아닌가요?
네. 다음이 안 되나요?
지금 마이크로 이거 많이 봤어 이거. 이 로그, 로그아웃 하면 이러는 거야.
이것도 오래 기다릴 수 있겠네요.
오! 켜졌어.
데이터 없이 시작. 잠깐.
이건 필요 없죠. 지금 뭐
아니, 아니요. 저는 이거 필요해요. 확인 후 계속. 이 데이터 없이 계속. 어.
또 로그인을 하라는데요.
엄마, 잠깐만. 로그인 또 해야 돼. 멈춰. 자, 이 코, 코필리, 아, 일단 모르겠고, 일단은 여기다 무엇이든 물어보, 에서 챗지피티 같은 거예요.
이게 뭐예요?
오리 한 마리 그려줘.
오. 응?
이미지가 생성되고 있잖아.
음. 오.
그 오, 오리가, 아니, 아니, 오리가 물고기를 잡는 그림을 그려줘. 이미지가 또 생성되고 있습니다.
오.
자, 그리고 이제 다른 거. 어, 왜 로우가 써져?
근데 이거는 갤럭시북 언박싱 영상이잖아요. 에이아이 언박싱 영상이 아니잖아요.
한 번만, 이거 한 번만 해보고.
어?
롤링 스카이 파이썬 코드 짜자줘. 이러면 어떻게 될까?
코, 코두인데요?
코두.
뭐라는지 모를 것 같은데요. 오, 그 이걸 오타까지 인식하는 챗 지피티인데요?
오! 어? 아, 잠깐, 이거 응답 중지. 롤링 스카이 카이 롤링카이 스, 스카이 스카 아니 스카이 게이 게임 파이썬 코드 짜줘.
롤링카이.
이러면 오!
컴퓨터를 사자마자 바로 챗 지피티를 활용하는 정, 정은호.
간단한 롤링 스카이.
음, 대단하다.
더, 더 복잡하게 만들어줘. 오! 공생성. 마지막 소감은 예, 좋습니다 이거 진짜.
네, 이렇게 노트북 활용 잘하세요.
에, 간다.
은호가 안녕.
안녕.